예, 안녕하세요. 트레인포잉의 트포입니다. 머슬 라디오 10화 게스트를 모셔봤는데요. 오늘은 이번에 2020년도 아놀드 클래식 오하이오의 아마추어에서 IFBB 프로 도전을 계획 중이신 오인근 선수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오인근 선수님 간단하게 저희 구독자님들 다 알고 계실 텐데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인근이라고 하고요. 저는 이제 오산에서 이제 빅토리짐을 운영을 하고 있고, 전에 이제 대보 이제 광명시 소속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사설 시합을 뛰고 이제 프로 시합을 도전을 하려고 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정말 다양한 질문들을 많이 준비해서 이번 구독자님들한테 양해를 구해서 좀 1부와 2부로 좀 나눠서 크게 좀 가벼운 주제들로 이야기해봤다가 나중엔 좀 무거운 주제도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첫 번째 제가 궁금한 거는 오인근 선수 항상 다른 모든 바디빌더들께 제가 드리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보디빌딩을 어떻게 하다 시작하게 됐는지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는 이제 처음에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복싱을 하면서 이제 복싱을 하면서 이제 웨이트를 접했는데, 이제 예전 헬스장을 가면 항상 아놀드 슈왈츠제네거라든지 이렇게 사진이 걸려 있잖아요.
아, 복싱을. 예. 예, 예.
그래서 그 모습이 되게 멋있어 보여서, 근데 이제 그 당시 때는 사실 보디빌딩이란, 그러니까 육체미라는 이 선수들이 되게 조금 뭐라 그러지, 좀 별로 없었고, 유행 이제 뭐 되게 이제 뭐 대중들도 거의 몰랐었고, 그냥 단순하게 헬스를 하는 사람들로만 이제 판가름 돼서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냥 멋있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이제 20살 이제 코치 아카데미를 이제 가서, 이제 저도 이제 코치 아카데미 출신인데, 코치 아카데미를 가서 이제 권만근 교수님을 뵙고, 아, 이게 보디빌더가 이렇게 이제 체계적으로도 하고 이렇게 시합을 뛰는구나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사실 군대라는 게 있어서 바로 시합을 뛰고 뭐 준비하기는 조금 버거워서 일단 코치 아카데미 나왔다가 군대에서 이제 사실 마음을 좀 먹었어요.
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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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아. 예. 군대 안에서 보디빌딩을.
군대 안에서 이제 나가면 나는 이제 트레이너를 하면서 보디빌딩을 해야겠다 이 생각을 갖고, 이제 군대에서 이제 저희 때는 이제 운동을 많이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틈틈이 운동을 해서 이제 나와서 트레이너를 하면서 있다가 이제 저희 학교 이제 고등학교 1년 선배인 설동근 선수를, 동근이 형이 이제 저보다 이제 먼저 제대를 해서 선수 생활을 하고 있던 거였어요.
예. 예. 아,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합을 준비하고 이제 저한테 이제 와서 이야기를 하다가 송탄에 이제 성림을 가게 된 거죠.
예, 예. 아,
이제 거기서 이제 준비를 하게 된 거예요.
혹시 대학 진학에서도 혹시 체육 전공 쪽으로 전향을 하신 건지?
처음에. 저는 대학은 안 나왔어요.
아, 안 나오시고 바로 보디빌딩을?
예, 저는 대학은 안 나오고, 예, 저는 대학은 안 나오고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사실 대학을 두 군데를 붙었는데 제가 이제 전자과를 나왔는데 사실 별로 제가 가고 싶은 길도 아니고 저는 앉아서 뭘 하는 걸 못해요.
예. 예. 예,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움직이는 걸 되게 좋아해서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좀 생각을 이제 갖고 있어서
<laughs> 예, 예. 그러면 그 당시에 이제 보디빌딩을 딱 하기로 마음 먹고 나와서 군대를 제대했을 때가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셨나요?
26살, 6살에 시작을 했어요.
26살에. 보디빌딩을 생각보다 조금 늦게 시작하신 것 같아요.
늦게 시작한 거죠. 근데 그때 당시 때는 사실 그렇게 늦었다 뭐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예.
예.
그러면 그 당시에는 이미 헬스를 통해서 몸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놓으신 상태인지.
그냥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 나이대에 비해서 몸이 좋네, 약간 운동 좀 했구나 이 정도?
예. 예. 아.
<laughs> 그냥 그 정도?
예. 그럼 그렇게 해서 보디빌딩 시합, 첫 번째 시합을 뭐 준비를 한 게 이제 대보협 시합이 되신 건가요?
그쵸. 이제 도민체전하고 제가 이제 오산 출신이다 보니까 그때 당시 때는 이제 대보협밖에 없어서
예. 예. 네.
관장님께서 이제 오산시로 해서 도민체전하고 미스터 경기를 뛰자 해서 이제 그렇게 이제 미스터 경기와 도민체전을 이제 준비를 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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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굉장히 궁금한 게 보디빌딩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뭐 이제 스스로 운동을 통해서 만들었던 이런 신체 스펙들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2007년도에.
이제 제가 오인근 선수님 키를 정확하게 모르는데 혹시 보디빌딩 시합을 나가기 전에, 보디빌딩 훈련을 하기 전에 이런 키와 체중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성림 딱 가기 전에 몸무게가 83kg, 그때 이제 키는 지금 똑같으니까 72, 172, 예, 172에 83kg.
네, 83kg. 예. 아, 72cm. 그때도 복근이 좀 있으시고, 아, 살짝 있으시고,
복근은 살짝 있었죠, 살짝. 예. 그때는 왜냐면 벌크업이란 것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복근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사실 다이어트 방법을 모르니까 이제 뭐 그때는 매거진을 많이 보고 이제 하잖아요.
예. 어, 예. 예.
그래서 지금보다 보충제도 더 많이 먹고. 그러니까 거기 매거진, 옛날 매거진 보면 보충제도 막 2스푼, 3스푼씩 먹으라 그래서 사실 지금보다 보충제를 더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단백질 섭취량도 엄청 나셨겠네요, 그 당시에는.
예, 그래서 화장실도 많이 가고. <laughs> 예.
<laughs> 그러면은 첫 번째 시합이 그러면은 도민체전이 되신 건가요?
그쵸. 첫 번째 시합은 도민체전 전에 미스터 경기니까 미스터 경기를 뛰고, 그때 이제 도민체전을 뛰고.
미스터 경기. 그 다음에 도민체전. 첫 번째 시합 체중이 어떻게 되셨죠?
사실 도민체전 준비하기 전에 부상이 조금 있어가지고 한 2개월을 쉬고 바로 다이어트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그 전에 체중을 제가 105kg 정도까지 찌어놨는데, 예, 찌어놨는데 이제 운동을 안 하니까 이제 또 빠지더라고요.
아, 와, 105kg까지. 예.
그래서 다이어트 하고 하니까 헤비급인데도 89kg, 90kg 정도인가 89kg에서 뛰었어요.
예. 예. 음. 와, 첫 번째 시합에서부터 엄청 헤비급으로 시합을 뛰셨구나.
예, 시합. 예.
또 궁금한 게 이제 저는 이제 대보협 시합을 이제 뛰시면서 좀 기억에 남는 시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11년도 Y 1등 했던 때랑 사실, 예, 그때랑 뭐 14년도 때 Y 전국대회 뛰었던 게 제일 많이 기억이 나고, 그 다음에 사실 제일 힘들게 준비했을 때가 10년도 미스터 경기 준비했을 때였어요.
네. 네, 네, 네. 그때 사진을 봤습니다, 저도. 예. 예. 네.
그러니까 11년도 Y 뛰기 전에 미스터 경기였는데 사실 저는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긴 해요.
네. 예.
예.
그때가 혹시 어떤 면에서?
그러니까 조금 일을 하면서 다 이제 저는 이제 계속 일을 하면서 시합 준비를 했지만 그때는 조금 이제 제가 처음으로 이제 레슨을 하면서 이제 시합 준비를 했었는데 레슨도 많이 했고 뭐 12시에 끝나면 운동하고 새벽 2, 3시에 들어가서 다음날 또 7시에 일어나서 또 이제 공복 유산소 타고 이럴 때가 있어가지고 사실 예, 거의 한 4시간, 5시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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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잠도 되게 못 주무셨겠네요.
그래서 가끔 라이브 때 이제 뭐 사람들이 잠을 한 5시간, 6시간 자는데 시합 준비해도 괜찮을까요? 물어보면 저는 이런 얘기를 해줘요.
예.
괜찮다고. <laughs> 예.
보디빌딩에서 휴식도 굉장히 중요하게 하지만은 다른 본인의 본업들을 유지하면서 보디빌딩을 시합을 준비하셨고, 또 이런 이제 과정이 궁금한데 대보협에서 이제 연봉을 받는 선수까지 이제 자리매김을 하는 과정에서 어떠한 관문들을 거쳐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좀 궁금한데.
그쵸. 예. 예, 그쵸. 아무래도. 네네네네네.
예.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11년도 이제 Y를 뛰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컨택이 왔어요.
예. 먼저.
예, 그리고 이제 사실 저희 관장님하고 이제 경기도, 제가 경기도 시합을 뛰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경기도 임원진들의 눈에 먼저 들어와서 내년에 우리랑 계약을 하자는 얘기를 먼저 이제 체결을 하고 이제 구두로 이제 예약을 해서 광명이랑 먼저 얘기를 해놨는데 인천이랑 뭐 전북이랑 대구에서도 연락이 왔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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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에 러브콜을 받으셨구나.
예. 근데 이제 그때 당시 때는 사실 이제 광명이랑 이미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이걸 파기하고 딴 데 갈 수도 있었지만 사실 얘기해 놓은 게 있어서 예의잖아요, 사실.
예. 예.
그래서 예.
보디빌딩을 시작한 곳도 그쪽이었고.
그래서 그냥 광명으로 갔죠. 예.
당시에 제가 몸 사진들을 예전에 제가 트레인포 이팅 이제 인스타그램만 했을 때도 한번 너무 인상적인 바디빌더 시절에서 제가 올리고 했었는데 굉장히 몸이 균형적으로도 크고 사이즈도 큰데 그 첫 번째로 궁금한 거는 운동을 시작하면서 이런 헤비급 바디빌더가 되기까지 근육이 좀 빨리 붙으시는 체질이셨는지 그런 것도 궁금합니다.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저도 이제 제가 이 운동을 한 지 13년이 됐는데 저는 마이너스 80도 뛰었었고요.
예. 예. 예.
처음에 헤비급을 뛰었지만 그 다음 시합부터는 마이너스 85, 80을 뛰었어요.
그것도, 예.
왜냐면 처음 헤비급 신청을 해가지고 시합을 뛰었는데 89kg밖에 안 나오니까 이제 사실 하체는 없잖아요.
예. 예, 예.
월체는 있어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헤비급을 뛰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연도부터는 85 준비하고 80도 뛰고, 그 다음에 이제 85를 뛴 게 한 3, 4년, 그 다음에 90으로 뛴 게 한 3, 4년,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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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이제 헤비급까지 올라온 거죠, 사실.
일단은 그 보디빌더로서 이제 172cm에 이제 90kg가 조금씩 넘는 체중 이런 것들을 유지하면서도 체형이 좀 무너지지 않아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그런 것들을 위한 뭐 훈련 포인트라든지 그런 것도 있을까요?
네, 저도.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는 몸은 사실 지금 말했다시피 이제 균형미라든지 뭐 다이어트 상태가 가장 좋은 곳, 이제 다이어트 상태가 가장 좋고 균형까지 맞으면 가장 좋지만 사실 첫 번째 체급을 올리고 나서 그걸 맞추기에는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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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이즈 측면이라든지 다이어트 측면을 다 맞추기는 굉장히 힘들어서, 그래서 저는 항상 한 체급을 올리면 사실 지금도 이제 똑같이 훈련을 하고 똑같이 먹기도 하지만 항상 생각한 게 2, 3년 후를 항상 더 생각을 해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내가 헤비급을 올려서 1등하고 좋은 몸을 갖기보다는 당연히 욕심은 있지만 그래서 이제 2, 3년 후에 더 이제 좋아지고 사이즈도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내가 헤비급을 올렸다 그래서 바로 이제 사이즈도 좋아지고 다이어트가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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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헤비급을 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적정 몸무게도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항상 지금 당장보다는 2, 3년 정도 좀 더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훈련을 임하기도 하고 또 그렇게 하죠.
예. 예. 그럼 차근차근히 이제 사이즈를 증량을 해온 케이스.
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편이죠.
자, 이제 그러면은 대보협 출신에서 나오셔서 IFBB 프로 도전을 하게 된 그런 발단이 있을까요?
네네.
어떠한 이런 발단 본인에게? 예.
사실 재작년부터 생각은 했어요.
아, 재작년이요? 2018년도 말씀하시는 거죠? 예.
제가 미국을 처음 갔다 오고 나서부터 사실 저희 나라가 이제 프로 도전할 수 있는 게 한 3, 4년 전부터 생겼잖아요.
예, 예. 예, 그쵸. 예.
근데 이제 그때도 사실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대보협 선수로서만 이제 예.
저는 이제 대보를 뛰더라도, 그러니까 대보를 뛰던 사설을 뛰던 저는 이제 시합 뛰는 게 목적이고 시합을 뛰는 게 좋았고 이 운동 하는 게 좋았기 때문에 어떤 시합을 뛰던 저는 상관이 없었는데 미국을 한번 이제 골드짐을 갔다 오고 나서 거기 분위기를 보고 그 나라의 이 웨이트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 나라에서 꼭 한번 뛰어보고 싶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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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합을, 예.
네, 시합을 꼭 한번 뛰어보고 싶다. 여기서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여기 와서 이 사람들하고 시합을 뛰고 경쟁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한 2, 3년 전부터 나가지고 계획은 하고 있었어요, 사실.
예. 그때 그 골드짐에 가셔서 좀 봤던 인상 깊은 에피소드나 좋은 선수들 있을까요?
그때 덱스터 잭슨도 봤고, 숀 로든도 제가 사진 찍은 것도 올렸고, 덱스터 잭슨도 올리고, 그 다음에 그뿐만 아니라 이제 저도 사실 잘, 요번에 이제 트포이 영상을 보고 알았는데 일본 시합 뛴 외국 선수가 있어요.
혹시? 아, 덱스 잭슨도 보셨고. 예. 예. 예, 예.
미국 선수인데 그러니까 설명을 어떻게 했냐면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알려지진 않았지만 미국에서는 유명한 프로라고, 제가 이름을 정확히 모르겠어요.
아, 그 재팬 프로에 혹시 떴던 선수인가?
네, 뛰었던 그 선수도 골드짐에서 이제 트레이닝을 하고 그러면서 저도 아, 저 선수도 유명하구나 그렇게 알게 됐어요.
예. 예. 아, 네네.
그 선수도 봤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저희가 모르는 선수들이 미국에서도 엄청 유명한 선수들이 많잖아요.
예. 그쵸.
그러니까 제가 한 해 두 해 가면서 아, 이 선수가 유명했구나, 저 선수가 유명했구나 이런 걸 많이 봐서 사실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유명한 선수들 많이 봤고.
어, 생각의 폭들이 엄청나게 넓어지시면서 아, 프로가 되고 싶다.
예, 그쵸. 예.
아, 그러면은 그 국내에서 어떤 선수가 프로가 되는 걸 본 게 아니라 실제로 미국을 건너가서 프로 선수들을 보고 프로가 되기를 다짐하셨고, 예, 근데 그게 이제 2018년도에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제 2020년도 3월 아놀드 클래식 오하이오를 준비하게 된 그런 과정들이 좀 궁금합니다.
예, 저는, 예. 네, 그쵸. 네.
그런 결정.
사실 뭐 저 혼자 이제 제가 이제 왜냐면 그 처음에 미국 갔을 때 3월 달이었는데 갑자기 이제 그 외국 그 유명한 코치진 골드짐에 있던 그 찰스 글라스나 이런 사람들이 몇 날 며칠 없어지는 거예요.
예. 예. 예, 찰스 클래스. 예.
그래서 물어보니까 오하이오 갔대요.
예.
그래서 오하이오 왜 갔냐?
아.
그랬더니 아놀드 클래식이 일어나다.
예.
근데 사실 저는 캘리포니아에서 오하이오가 가까운 줄 알았어요.
아, 거리가 좀 먼가요? 예.
예, 엄청 멀어요.
예.
그래서 가까운 줄 알고 나도 시합을 뛰면 무조건 아놀드 클래식을 뛰어야겠다.
예. 예, 예.
그렇게 마음을 먹었는데 사실 경원이 형이 저희 이제 강경원 선배님이 여기서 이제 그 프로 카드를 따기도 했고 여기서 세미나 할 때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해줬어요.
예. 예, 2014년도에. 예. 네.
그러니까 뛰면 좋을 것 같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완벽하게 이제 결정을 하게 된 거죠, 사실.
아, 아놀드 클래식을.
네.
그러면 시합을 준비하게 된 시점이 제가 걱정됐던 게, 팬으로서 걱정됐던 게, 여기 센터를 옮기시고 센터를 준비하시면서 또 시합을 준비하게 되니까, 아, 이거 제 팬의 입장에서 선수님이 집중을 올인할 수 있으실까, 이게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됐거든요.
네, 그쵸. 네, 그쵸. 네. 저는 사실 이 연봉을 받으면서 운동할 때보다 지금 제 개인 사비로 운동할 때가 마음도 훨씬 편하고 부담감이 없어요.
예. 예. 아, 오히려.
당연히 이제 프로카드를 이제 사람들의 기대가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사실 저는 이제 제가 좋아서 하는 운동이고 뭐 어떤 제가 대중적으로 사람들한테 인기를 얻으려고 하는 운동도 아니라서 사실 뭐 만약에 프로카드를 못 따르더라도 제가 당연히 이제 제 몸에 대해서 만족을 못하고 하겠지만 뭐 다른 사람들의 질타도 있고 뭐 여러 이야기들도 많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런 걸 별로 신경 안 써서 오히려 더 그런 부담이 없더라고요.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어떤 연봉을 받게 되면 아무래도 연봉 값을 해야 되잖아요.
아. 예, 예.
근데 하지만 제 사비로 하면 제 사비 값을 하지 않아도 <laughs> 상관없단 말이에요.
<laughs> 그쵸.
그래서 별로 부담이 없어서 그래서 훨씬 컨디션도 좋고 운동도 훨씬 잘 되고 일단 여기 와서 오산 이제 제 고향에서 센터를 하지만 와서 부상도 없고 그래서 일단 운동은 다 잘 됐어요.
아. 네. 예. 아, 특히 이번 아놀드 클래식 오하이오를 준비하면서 제가 오인근 선수님께서 올리시는 피드를 항상 다 보는데, 가장 다른 시합 때랑 달라졌던 거는 이제 다이어트의 레벨이 사실 대보협 시합을 뛰는 선수들을 보면은 제가 이제 비하하는 의도는 아니지만은 그쪽에서는 둔근과 햄스트링에 이제 확인하는 빈도가 많이 높고 판정 기준에서 많이 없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 신경을 더 많이 씁니다.
네.
근데 이제 IFBB 프로 모드, 아마추어 모드에서는 둔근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거를 이제 익히 알고 있는데, 오인근 선수님께서 이제 올린 피드를 보니까 둔근이 이제 갈라지는 거를 저는 확인했습니다.
네.
이제 그래서 굉장히 큰 기대가 되는데, 혹시 훈련 방식의 차이를 둔 건지 이번에,
아니요, 저는 어떤 훈련 방식이 차이는 없어요. 네, 저는 똑같아요.
아, 이번에는 차이가 없이, 예,
왜냐면 이제 항상 제가 많이 이제 친구들한테도 강조하는 게 이 운동은 절대 지름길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돼, 쉽게 가는 법이 없기 때문에 꾸준히 하는 사람이 반드시 좋아진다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저도 그런 생각을 들고, 그래서 항상 똑같이 훈련을 하고 항상 똑같이 해요.
예. 네.
대신 이제 제가 조금 등한시했던 운동들, 그러니까 왜냐면 전에는 이제 부상 때문에 좀 못했던 운동들을 더 많이 하긴 했죠, 사실.
예, 예.
네.
혹시 어떤 운동들이 저번이랑 차이를 두는지.
뭐 당연히 이제 뭐 햄스트링 얘기하시니까 하체 쪽을 얘기하면 사실 제가 무릎이 안 좋아서 런지 동작이라든지 스티프 동작을 많이 못했어요.
예. 둔근을 써야 되는. 예. 아, 이건 몰랐던 사실이네요.
예. 예, 그러니까 저는 그런 얘기를 많이 안 하니까 어디 아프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안 해서 사실 무릎이 좀 안 좋아서 스쿼트 대신 뭐 레그 프레스를 많이 했지만 이 런지 동작을 하면 더 아파서 런지 동작을 거의 배제하거나 뺐어요, 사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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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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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이번에는 근데 확실히 좀, 예.
예. 예, 조금 더 놓고 좀 더 신경도 많이 쓰긴 했죠, 사실.
아,
그러니까 또 비중 사실 다른 선수들 하는 만큼 이제 한 거죠. 예, 쉽게.
아.
예.
그것만 해도 지금 몸이 분명히 과거와 좀 차이점이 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기대가 큽니다. 또 궁금한 부분이 있는데, 아놀드 클래식 OIO는 사실상 그 프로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관문 중에 하나로 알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실제로 거기 출신이 롤리 윙클라도 있고 올림피아 top 10을 했던 이사 오비아드라는 선수도 있고 라이오넬 백 이런 선수들이 다 거기 출신 선수들인데, 정말 쟁쟁한 그런 경쟁력이 있는 시합을 이제 선택한 이유는 따로 있을까요? 혹시 아까 전에 말씀하신 이유 말고?
그러니까 제가 어떤 시합을 뭐 무시하진 않지만 제가 항상 대보에서 뛰었던 것도 미스터 경기 이하 시합은 안 뛰었어요.
예. 예, 예, 예. 네, 네.
여태까지 한 번도 뛰어본 적이 없고, 그리고 이제 도민체전, 그 미스터 경기, 경기도에서는 사실 이 두 가지가 제일 레벨이 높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이하의 시합은 뛰어본 적이 없어서 사실 저는 그 요즘에 사실 프로카드가 많이 발급이 되잖아요.
그쵸. 국내에도 기회가 많고요. 예.
많이 발급되는 시합을 뛰어서 프로카드를 뛴다고 한들, 제가 프로카드를 받는다고 한들 제 몸이 프로카드에 적합하지 않는 상태에서 받으면 어차피 프로를 시합을 뛰어도 꽝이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열심히 준비해서 요번에 기회가 정말 좋아서 뭐 심판들이 봤을 때도 오버롤 받을 정도로 돼서 받는다고 하면 이제 프로에 대한 희망이 있는 건데, 예, 그냥, 예, 확실한 희망이 생기는 건데 그거 아닌 이상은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아예 그냥 아놀드 클래식 아니면 뛰지 말자 이렇게 생각이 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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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예, 그쵸. 확실한 희망이 생기는 거죠. 예. 예. 그쵸. 예. 와, 근데 확실히 OIO 출신에서 프로카드를 땄던 사람들이 그 다음번에 프로전 데뷔전에서 1위를 하거나 first callout에 들거나 이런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현재 몸 상태가 많이 궁금한데 현재 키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고 혹시 체중 같은 부분들이 지금 101kg요.
지금 현재 101kg. 네네네.
그러면 시합 때까지는 마이너스 100kg를 그람 체급을 목표로 하시는 건가?
그쵸. 예, 헤비급, 슈퍼 헤비급 그 밑에 헤비급을 뛰는 거죠.
예. 아, 그러면은 그쪽에서 오하이오는 제가 알기로 프로카드를 한 장 나눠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오, 예, 네,
굉장히 치열한 대결이 될 것 같은데 많이 기대가 되고요. 일단은 1부는 지금 2부부터는 좀 진지한 얘기가 좀 들어갈 것 같은데 1부는 오인근 선수의 이제 앞으로 아놀드 클래식 오하이오의 계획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해봤고 다음에 조금 쉬었다가 2부 이야기를 좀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